안녕하세요. 최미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위대한 신앙인으로 윌리엄 캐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현대 선교의 아버지로 일컬어지는 윌리엄 캐리는 어느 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라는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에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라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는 물었습니다. 주님, 저 말입니까? 그래, 너 말이다. 너 말고 지금 여기에 누가 있느냐? 주님, 여기 제가 있습니다. 제가 가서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는 즉시로 순종했습니다. 제화공으로 생활하고 있었던 그는 그때부터 가죽 위에 그린 세계 지도를 구둣방에 걸어놓고 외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는 쿡 선장의 항해기를 열심히 읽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이런 그를 망상가 혹은 바보로 취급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먼 인도로 가서 인도의 4대 언어로 성경 전체를 번역했고 성경을 32개국의 언어로 번역하도록 도왔으며 100여 개의 기독교 학교를 설립하도록 돕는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임종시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위대한 일을 하셨습니다. 그는 생전에 유명한 말을 남겼는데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세요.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해야 합니다. 라는 말을 종종 했다고 합니다. 이는 이사야서 53장 2절과 3절을 본문으로 하여 해외 선교의 중요성에 관한 설교를 했던 말로 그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에게 도전과 용기를 주는 위대한 신앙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유아 살해, 과부의 화형 등 인도의 나쁜 관습과 사회에도 큰 변화를 주었고 언어와 교육 면에서도 인도에 지대한 공헌을 하였다고 합니다. 복음은 이렇게 이 어두운 세상에 생명과 빛을 전하는 일일 뿐만 아니라 고통받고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새로운 산소망을 주는 복된 일이기도 합니다. 요한일서 4장 4절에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의식하고 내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보면서 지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고 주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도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벌떡 일어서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윌리엄 캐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뜨겁게 마음에 부딪히는 성령의 감동에 즉시 순종하는 일을 했었던 것을 오늘 교훈을 통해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내 자신의 초라함을 보고 불가능해 보이는 환경을 보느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명령하신 말씀을 주저하고 불순종하고 뒤로 미룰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위대한 신앙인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감동은 즉시 순종해야 하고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선포하고 또 순종하며 그 길을 가는 길이라는 것을 하나님 다시 한번 새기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늘비전 성도님들 한 분의 한 분의 삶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심이 뜨겁게 임하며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한 분 한 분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